프로그래밍 언어에는 산술 연산자, 대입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그리고 비트 연산자 등 다양한 종류의 연산자가 있습니다. 연산자는 보통 프로그래밍 언어 학습 초기에 접하는데요. 이 중 비트 연산자는 다른 연산자와 달리 개발 과정에서 웬만하면 접할 일이 없습니다. 특히 frontend 개발자의 경우는 더더욱 쓸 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 연산자를 어디에 쓰는 건지 감이 잘 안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고수준 개발 언어에서 비트 연산자가 유용하게 사용되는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 연산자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비트 연산자란 말 그대로 숫자를 이루는 개별 비트를 직접 다루는 연산자를 뜻합니다. 프로그래밍에서 사용되는 정수나 문자도 내부적으로는 비트들의 집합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비트 연산자를 사용하면 그 내부의 영과 일을 직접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수준 개발 언어에서는 이렇게 비트를 직접 만질 일이 흔치는 않습니다. 숫자 계산이나 논리 판단 같은 대부분의 일은 산술 논리 연산자로 충분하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 연산자가 실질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상황들이 몇 가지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권한 제어와 배수 계산, 알지비 색상 분리, 그리고 난수 생성 등의 상황이 있습니다. 먼저 사용자 권한을 관리하는 예시입니다. 파일에 대한 사용자 권한인 경우 일반적으로 읽기, 쓰기, 삭제 권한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권한이 없는 상태까지 총 네 가지의 상태를 가질 수 있죠. 이때 사용자의 권한 보유 여부를 영과 일의 상태로 나타낸다면 비트 연산자를 통해 편하게 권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 권한도 없는 상태를 영으로, 읽기 권한만 있는 상태를 일로, 쓰기 권한만 있는 상태를 이로, 삭제 권한만 있는 상태를 사로 표현하면 각 권한은 아래와 같은 비트 상태를 가집니다. 여기서 아무 권한이 없는 사용자에게 읽기 권한을 부여하는 동작은 다음과 같이 오어 연산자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읽기 권한과 쓰기 권한을 동시에 부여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오어 연산자를 chaining하여 처리할 수 있죠. 오어 연산자는 피연산이 되는 두 비트 중 하나라도 일일 경우 일을 반환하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편 사용자가 특정 권한을 갖고 있는지 검증할 때는 and 연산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읽기 권한을 체크하고 싶다면 사용자의 권한과 읽기 권한을 and 연산자로 비교한 후 리턴되는 값이 영 이상인지 체크하여 권한 보유 여부를 확인할 수 있죠. and 연산자는 피연산 비트가 모두 일인 경우만 일을 반환하기 때문에 일치하는 권한이 없을 경우 영을 반환하고 이를 통해 권한 유무를 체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비트 연산자는 고정된 비트폭을 가지는 데이터를 다룰 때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hex 색상을 예로 들면 알지비 각 채널의 팔 비트 색상 값을 십육 진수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각 채널은 팔 비트로 고정된 비트폭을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coral 색상의 경우 hexa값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는데요. 만약 이 색상값에서 R 채널 값만 꺼내오고 싶다면 먼저 맨 앞에 붙은 샵 문자열을 제거한 후 정수형으로 변환해줘야 합니다. R 채널 값만 추출하기 위해선 비트 연산자 중 하나인 shift 연산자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십육 비트만큼 미는 shift 연산을 수행하면 정확히 R 채널의 값만 얻어올 수 있습니다. 동일한 원리로 G 채널은 팔 비트만큼 shift 연산을 수행하면 되죠. 그런데 이 중 우리가 원하는 값은 오른쪽부터 팔 비트만큼에 해당하는 값뿐이지만 현재 이 비트에는 R 채널 값도 함께 섞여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값을 제거하기 위한 bit masking 작업을 수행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일로 채워진 팔 비트 값과 AND 연산을 수행해주면 깔끔하게 원하는 채널 값만 얻어올 수 있습니다. shift 연산으로 인해 나머지 십육 비트에 해당하는 값들은 모두 영으로 채워졌고 AND 연산자는 피연산 비트 두 개가 모두 일인 경우만 일을 반환하기 때문에 이러한 작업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알지비 각 채널의 값을 추출했다면 hex 색상 값을 알지비 색상 값으로 표현하는 함수도 만들 수 있죠. 비트 연산자는 의사난수 생성 함수인 Math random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XOR shift 알고리즘을 수행하는데 여기서 XOR 연산과 shift 연산이 사용되죠. 비트 연산을 사용하는 이유는 씨피유 효율을 높임과 동시에 충분한 랜덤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XOR shift 알고리즘의 연산 과정은 아래 코드를 참고하면 되고요. 난수 생성을 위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연산 과정을 풀이하는 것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짚고 넘어가자면 이십삼, 십칠, 십육과 같은 shift 연산값이 특정되는 이유는 여러 테스트 케이스를 돌려봤더니 이 숫자들로 shift 연산을 수행하는 것이 균등 분포에 가깝다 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모두가 프로그래밍 학습 초기에 배웠지만 그 활용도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비트 연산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비트 연산자는 권한 제어처럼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를 다루거나 hex 색상값처럼 고정된 비트폭을 가지는 데이터를 다루거나 Math random 함수처럼 연산 과정의 씨피유 효율을 챙겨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